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마태복음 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을 경배하는 성도가 됩시다. 주님을 경배하는 성도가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의 은혜를 나눌 때에 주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읽은 이 장의 말씀은요, 두 가지 이야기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먼저는 동방에서부터 박사들이 하늘에 반짝이는 별을 보면서 왕의 나심을 찾아 유대 땅으로 와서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통하여 유대에 왕이 오셨다라는 소식을 듣고는 당시 헤롯 왕이 이 세 이하의 아기를, 아기들을 죽이는 학살을 벌이게 되죠. 또한 그런 다음의 이야기가 헤롯 왕의 일로 인한 어려움을 피하기 위해 예수님의 온 가족이 애굽으로 피하였다가 다시 돌아와 나사렛이란 동네에 거주하게 되는 이야기가 다음 두 번째 내용입니다. 이 내용들을 모두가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어, 예수의 탄생은 예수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오랜 구약시대를 걸치며 기다려온 구원자에 대한 기다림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하심으로 온 세상에 밝고 환한 빛을 비추게 되는 큰 사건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빛을 비추게 되는 그 사건은 그 밝고 환한 빛이 지금 주님 앞에 나온 저와 성도님들에게도 여전히 비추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냥 탄생하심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탄생하신 사건으로 인하여서 지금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빛으로 오신 예수님과 함께하며 나아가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동방박사의 이야기는요, 예수님의 출생을 이야기하고 있는 복음서 가운데 유일하게 마태복음에만 등장하고 있습니다. 동방 지역이 구체적으로 어떤 지역이며 또한 동방 지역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일컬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학자들의 견해가 다르지만은 왕을 대면할 수 있다는 것에서 이들은 특별한 지위를 갖고 있는 이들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또한 그런 그들이 별을 관찰하다가 유대 땅에 새로운 왕이 태어나셨음을 알고 경배하러 왔다라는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예루살렘에 와서 당연히 왕궁에서 왕이 태어날 것으로 생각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왕궁에 찾아와서 왕에게 찾아가 새로운 왕을 찾았지만 누구도 새로 태어난 왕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였습니다.
동방박사들은 마침내 별이 머무른 곳에서 십자가의 길을 걸으시며 온 인류를 구원하실 예수님을 만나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림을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한편 동방 박사들로부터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들은 헤롯 왕은 유대인의 왕이 나셨다라는 말에 자극을 받게 되죠. 당시 유대 지역을 다스리던 이 헤롯 왕은요, 이스라엘 지역에서 난 왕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왕가의 혈통을 이은 왕이다, 왕이 아니다라는 내용입니다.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의 왕은 악하든 선하든 이스라엘에서 난 자로 대를 잇는 것이 당연한 것이었는데, 로마가 그 땅을 속국으로 삼아 다스리게 되었을 때에 로마의 황제로부터 통치권을 받게 되므로 에돔 사람인, 에돔 사람인 헤롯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된 것입니다. 그는 수천 년 동안 이스라엘과 오랜 역사 내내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에돔 족속의 사람입니다. 그 관계는 역사적으로 야곱과 에서에게까지 올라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에돔 족속은 야곱에게 장자권을 빼앗기며 관계가 틀어진 그의 형 에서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헤롯이 그 바로 족속입니다. 야곱과 에서의 관계가 지금에까지 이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관계이죠. 에돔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며 빼앗으려 하렸고, 헤롯도 에돔 족속으로서, 에돔 족속의 사람으로서 그 대를 이어 여전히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빼앗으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괴롭힘의 한 예로 지난, 지난주까지 저희 전도사님들과 함께 열왕기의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이스라엘의 멸망에 있어서 그 과정에 일조를 하였던 것이 바로 이 에돔 족속이었, 에돔 족속도 있었습니다. 이런 헤롯 왕의 배경을 생각을 해볼 때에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헤롯을 인정했을까? 유대인들은 과연 헤롯을 왕으로 인정하고 있었을까 생각을 해본다면은 헤롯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아니었음을 생각을 해볼 때에 충분히 어떠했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이 땅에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헤롯을 왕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왕으로 섬겼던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오실 구원자 되시는 메시아, 이 땅에 오실 그 왕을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헤롯은요, 예수, 이스라엘이 왕을 기다리는 것과 같이 이러한, 이러한 백성들의 기다림을 헤롯 또한 알고 있었습니다. 말씀에서 알 수, 알 수 있듯이 동방 박사들의 방문으로 헤롯 또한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왕을 기다리며 찾고자 합니다. 물론 유대인들의 기다림과는 다른 의미에서의 기다림이겠지만요.
결국에 헤롯은 동방박사들이 말한 새로운 황, 새로운 왕을 찾아 결, 왕을 찾고는 있지만은 결국 만나지 못하였고 그 인근에 태어난 어린 아기들을 찾아 죽이는 참극을 벌이게 됩니다. 이러한 말씀 가운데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림에 대하여 서로 다른 두 가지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겸손히 나가 그분을 경배하는 모습을 가진 사람들이고, 또 다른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인해 오히려 마음이 더욱 불편하게 되어 악행을 저지르며 비참한 광경을 만들어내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주님 앞에 나와 그 뜻대로 순종하며 나가는 겸손한 자들에게는 오히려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과 감사로서 축복된 일이 되는 것인데, 내 욕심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오심은 오히려 하나님과 원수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을 오늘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서로 다른 모습을 통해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 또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또한 저 자신에게도 여쭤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과연 예수의 오심을 어떻게 기다리고 있는가라는 질문이죠. 어떻게 기다리고 계십니까? 헤롯 왕처럼 기다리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동방 박사들처럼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기다리고 있습니까? 헤롯이 왜 예수님의 오심을 그렇게 싫어하고 태어난 어린 아이를 찾아내기 위해 죽이기까지 하였을까요? 헤롯 자신이 왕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얼마나 노력했는데, 그 자리를 견고히 하기 위해 얼마나 땀 흘리며 수고를 하였는데 조금이라도 빼앗기길 두고 볼 수 없었던 것이 바로 이 헤롯의 모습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러한 헤롯과 다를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 내 삶의 왕으로 주인으로 오심에 있어서 예수님을 내 삶의 주님으로 모시며 그분께 정말 내 삶의 주권을 맡길 수 있을까? 아니, 정말 내 삶의 주권을 드릴 수 있을까? 우리는 자신의 삶을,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그저 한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왕으로 오셨으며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주인으로 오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맞이하냐, 맞이하려면 내 삶의 모습에서 내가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닌 내 주인된 자리에서 내가 내려와 예수님을 그 주인된 자리에 앉혀드려야 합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 자기를 부인하는 그 믿음의 일의 시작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부터가 바로 첫 시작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에게 있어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예수님은 어느 위치에 있, 있는가요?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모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첫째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중심이 되기를 원합니다. 고백을 하고 있지만 정말 우리들의 마음의 우선순위에 있어서 가장 그 첫 번째 자리를 예수님께 내어드리고 있습니까? 한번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답을 내릴 때에 정말 그 첫 번째 자리에 예수님을 모시며 예수님께 그 자리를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입술로는요, 회개의 고백이 필요하며 결단의 고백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 여전히 내가 내 삶의 주인으로 여기며 왕노릇하며 살았습니다. 그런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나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부터 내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서 내 삶을 통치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말이죠. 이러한 기도의 입술을 갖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결단이 저와 성도님들에게 함께할 때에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께서 빛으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또 하나의 내용을 살펴보면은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당신의 자녀들의 인생을 어떻게 이끄시는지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헤롯의 핍박을 피하여서 마리아와 요셉은 애굽으로 피신을 떠나며 결국 후에는 나사렛까지 돌아오는 이야기가 십삼 절부터 소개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마리아의 남편 요셉에게 헤롯을 피해 애굽으로 내려갈 것을 이야기하며 인도하심에 따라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나사렛이라는 동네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으며 말씀에서의 교훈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아멘.
말씀에서 살펴보면은요, 가라 말씀하시지만 언제까지 그 기한을 이야기하지 않으십니다. 단지 하나의 단서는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그곳에 있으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를 이끄실 때 이 말씀처럼 인도하시는 경우가 많이, 많으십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 야곱, 요셉, 광야로 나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가나안으로 들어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다윗, 그리고 지금 우리들에게 이르기까지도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당신의 백성들을 이와 같이, 하나님 당신의 자녀들을 이와 같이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난 주일 저녁에 남성현 목사님을 통하여서 간증의 내용에서도 이와 같은 고백이 있었고요. 내가 네게 이르기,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있으라 말씀하신 바, 하나님은 그 과정 중에 자녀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삶은, 요구하시는 고백은, 요구하시는 자세는 무엇이냐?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것, 의지할 것. 우리는 답을 쫓아 삽니다. 오늘입니까? 내일입니까? 한 달 뒤입니까? 이곳입니까? 저곳입니까? 아니면 일 년 뒤면은 주님의 답이 이루어집니까? 아니면 이 년 뒤면은 답을 나에게 주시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은 이것인데 주님 이 답을 이루어 주시죠. 우리는 하나님에게 있어서 답을 쫓아 살, 답을 찾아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 사이에 이러한 내용은 어떻게 보면 틀린 내용은 아닐 것인지, 아닐 것이지만 과연 주님이라면, 주님과의 관계라면 주님께서 기다리시는 모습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볼 때에 그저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라는 고백이 주님께서 가장 기다리고 있는 첫 번째 마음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나의 답을 기다리고 나의 답을 원하는 것보다 먼저 주님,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오늘 하루의 삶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나의 삶을 어떻게 이끄실지 모르지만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그러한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에 그 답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지만 이끄시는 그대로, 이끄시는 그대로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밝혀주시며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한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한다면 어린 양을 치며 인도하는 목자와 같이 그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며 옳은 길로 이끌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주의 자녀들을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말씀 앞에 서도록 우리들의 발걸음을 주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리며 나아갑니다. 그저 내 몸으로 나왔다 생각할 수 있을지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들의 신앙으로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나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셨다. 주님께서 이 자리로 나를 이끌어 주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고백을 들으셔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에게 나아갈 바 우리는 알지 못하나 주님께서 그 길을 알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해 고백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들의 답을 쫓아 살아가는 삶을 가-, 우리들의 답을 쫓아 답을 찾아 나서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과 함께하길 원합니다. 이끄시는 그 주님을 바라봅니다. 먼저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에서와 같이 살펴본 바 우리는 주님을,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주님의 이끄심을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가? 가장 먼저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 앞에 우리들의 몸, 몸과 마음을 드리며 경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드리는 경배를, 주님 앞에 드리는 찬양을, 주님 앞에 드리는 기도를, 우리들의 예배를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